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부녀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좀 특별한 걸 해볼 건데요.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월드컵 해보기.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일 년간 산다면 살기 싫은 곳 월드컵.
일 년간.
일 년간 살아야 돼. 이곳에서 사느니 여기에 살겠다. 이런 식으로 한번 논리를 펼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각자의 아이스크림 한번 소개. 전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. 당근을 안 먹는 사람으로서 당, 어, 당근 안 먹어.
왜요, 왜요, 왜요? 안 먹어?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당근 주스 좋아해가지고.
아, 뭐죠? 그 아이스크림은?
가자 아이스예요.
저는 돼지바 블랙입니다. 본인도 살짝 보여주시죠.
<laughs> 야, 그렇게 무성의하게.
자, 일 년간 산다면 살기 싫은 곳 월드컵. 자, 첫 번째, 곤지암 폐병원 대 벙커. 야, 벙커는 근데 좀 안전하지 않아? 이거 상대 비교가 돼?
그니까.
그니까. 저 폐병원은 무서워서 못 사는 게 나는 너무 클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무서움 많아요, 혜경님?
아니요. 무서움 많아요, 가면.
없어요? 아, 무서움 많아요? 무서움 많이 타요?
겁 없어요.
겁 없어?
아니, 근데, 근데 유일한 차이가 그거겠다. 햇빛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. 근데 햇빛 되게 중요하다. 일 년간 햇빛 못 보잖아? 되게 많이 노쇠해져 있을걸?
근데 산다는 거지 감금이 아니잖아.
지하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.
근데 여기가 아 물이 안 나오나? 배 배병원은?
약간 그런 식수나 이런 건 다 쿠팡 배송은 올 거 아니야.
나오겠지. 다 나오겠지.
벙커로?
아, 나는 벙커. 벙커에서 오히려 창작 생활을 하면서 안 될 것 같아.
이걸로 할 수 있잖아.
나는 폐병원.
집중이 안 될 것 같아. 에?
왠 줄 알아? 나도 벙커가 안전하지. 이거 비교가 되나? 하고 봤는데 건물이 너무 크고 창이 큰 거야. 일단 햇빛을 받아야지 살 수 있을 것 같아, 난.
근데 폐병원이 보통 해도 잘 안 들고 막 다 이러잖아.
<clears throat>
음침하잖아, 기운이.
그 지하는 아니잖아, 일단. 그렇지 않아?
너네 그 영화 안 봤어?
봤어.
너 겁 없냐, 너도?
야, 까마귀는 뭐야? 까마귀는 것도 무서워. 겁 많아. 근데 그래도 건강한 게 중요하다. <laughs> 일 년간이 꽤 긴 것 같아. 근데 병, 벙커? 벙커 할까요? 보세요.
야, 뭐야, 원룸은 너무 최강자 아니야?
그니까.
이게 왜 안 되는 거야? 정상 운행되는 비행기.
대 원룸. 원룸은 근데 일단 여기 들 수가 없어서 떨어뜨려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요.
음, 비교가 되나? 그냥 비행기지 뭐. 그지?
그지? 야, 찜질방도 비교가 안 되지.
정상 운행되는 찜질방, 정상 운행되는 키즈카페.
비교가 안 되잖아.
키즈카페가 살기 싫지.
응.
그죠?
근데 이거 에프 오 하면은 바뀐다? 이 상태에서만 새로 고치면 돼. 두 개가 달라져.
그래?
응.
안 되잖아? 별로인 건 다 그냥 올려버려.
응.
반지하 대
야, 반지하 살 수 있지. 왜 못 살아.
맞아.
왜 이래 얘? 미쳤나?
뭐 엄연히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곳인데 반지하는.
그니까.
야, 전기실 심지어 저 뭐냐? 바닥 다 젖어가지고.
정상 운행되는 침대기차, 정상 운행되는 지하철.
이거. 야, 침대기차 왜 못 살아?
아니 비교가 되냐? 지하철이지 뭐.
너무 압도적인데 뭔가 다?
아, 근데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야 되는 건가? 침대 기차는 어디 내릴 때마다 굉장히 먼 곳에 내려. 내가 아무데도 모르는 막 케이티엑스 이런 거여가지고. 지하철은 내가 어디든 갈 수 있잖아.
사...
어디든 누구든 만날 수 있고, 어디 역에 사는 혜경이 타가지고 놀 수도 있고.
야, 오늘 우리 집 와라 이러면 오늘 어, 어디 역에서 될래? 너 어느 역에서 놀래 오늘?
어, 기차는 여기 안에서는 좋지만 사회적 교류를 할 수가 없잖아.
아니야, 그래도 너무 압도적이야. 침대 기차는 너무 압도적이야.
맞아.
차라리 그냥 케이티엑스라고 했어야 돼, 저건. 피씨방 대 시내버스? 야, 당연히 피씨방이지. 얼마나 행복해. 피씨방에서 살고 싶은 사람도 있겠다.
맞아.
야, 편집도 할 수 있지. 뭐 유튜브도 볼 수 있지.
그러니까 야, 밥도 잘 나와 피씨방은.
음. 음.
그니까.
야, 이거 비교가 되냐?
내려올 때 줄 타고 내려와야 된다고?
야, 여기서 살기 싫은 사람이 있어? 정상 운영되는 편의점에서? 다 있는데?
여기서 왜 살아요?
이거 내가 봤을 때 우리 약간 매칭 실패한 것 같아. 잘못된 거, 나온 것 같아. 아, 이건 좀 고민된다.
정상 운영되는 일반 기차 대 정상 운영되는 아이스크림 할인점.
근데 여기는 화장실도 구비돼 있잖아. 여기는 음. 외부 화장실인 거고.
야, 샤워를 할 수가 없네. 음. 그럼 여기서 살기 싫은 거지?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. 외양간, 소 있음, 각방, 닭장.
닭보단 소가 더 귀여운 것 같아. 난 좀 조류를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거든?
그러니까 야, 야 진짜 무섭긴 해. 야, 닭 뭐가 안 움직여서 핸디캠으로도 쓰는 거 알아?
아, 알아, 알아, 알아.
야, 진짜 무서워 나는. 얘기님 어디서 살 거예요?
죽여도 돼요?
죽일 수 있다면?
외양간이 낫죠.
왜요?
아니, 죽인다는 말이 아니라 닭 너무 시끄럽고 공격당할 것 같고.
각방이야, 근데 심지어.
맞아, 각방이면 됐지.
아니, 냄새가 지리나? 근데 닭장의 유일한 장점은 좀 이렇게
<laughs> 못 짜낸다.
<laughs> 소 있는 데는 엄청 질퍽질퍽한 데 아니야? 그러니까 내가 생각으로 약간 닭장은 좀 뽀송하지 않나 싶어서 톱밥 같은 게 해가지고.
음, 음, 음.
각방이니까 상관없지 않아? 얘가 염을 더 깔아도 되는 거잖아.
그런가? 그럼 닭장? 닭장이 가기 싫다?
응. 응.
정상 운영되는 독서실 대 곤지암 폐병원 어디가 싫냐?
독서실 너무 좋은데?
독서실은 아무 말을 못하잖아.
도서실 화장실에서 해.
친구들 데려와. 내 집에 초대해. 아무 말도 못해.
아, 그건 그러네.
곤지암 초대하게요.
곤지암 친구들이 안 놀러 올 것 같아. <laughs> 독서실은 친구들 놀러라도 와서 휴게실에서 뭐 먹을 수 있는데 폐병원은 친구들이 안 놀러 올 것 같은데?
응.
난 일단 안 놀러 갈 거야. 너, 너 저기 살면. 촬영하면서 뭐 울며불면 가겠지, 촬영 날에는.
근데 나는 일단 이 큰 건물 자체가 내가 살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것 자체가 조금 기분이 좋긴 한데?
근데 혼자 사는 게 아니면 또 생각해볼 만하다?
<clears throat> 그니까. 아, 친구들 부르면 되잖아. 내가 살고 있는 곳인 거지. 내가 갇혀 있어야 된다. 뭐, 나 혼자 뭐 이렇게 해야 된다. 이건 아니잖아.
난 저기서 씻지도 잠도 못 잘 것 같아.
그래?
무조건 이 인 일 조로 움직이고 싶고 이 인도 무서워. 알고 보니까 그 사람 외박한 날이야. <gasps>
둘 중에 그럼 어디가 살기 싫어요? 곤지암?
난 폐병원 살기 싫어.
닭장 대 정상 운영되는 아이스크림 할인점.
아, 당연히 닭장이지. 사람의 손길이 있냐 없냐 아니야?
아니 근데 닭장은 솔직히 아무도 없으니까 내가 오줌 쌀 수 있어. 오줌 쌀 수가 없잖아.
아, 정상 운영이 되네.
어.
그럼 씨씨티비도 돌아가고 있는 거네?
응, 막 쉬 이렇게 할 수 없잖아.
밖에 아예 못 나가, 못 나가요?
사는 거니까.
사는 곳이야.
야, 변기도 없는데 쉬겠다는 마인드는 뭐야?
닭장?
닭장이 더 낫지 않아? 근데 그러면?
그러니까 닭장이 낫지. 얘는 오줌도 못 싸고 샤, 샤워도 못 해.
못 나간다고요?
다른 데선 하면 되긴 해.
살아야 되는 거니까. 아, 우리가 정상 운영됨을 되게 참작을 안 하는 게 내가 자고 있을 때 사람은 왔다 갔다 하는 거야.
응, 응.
생각해보니까.
근데 저 한 칸을 비워도 되는 거잖아. 냉장고.
<laughs> 거기 안 싸?
<laughs> 근데 너무 무섭겠다.
야, 얼마나 놀래겠어. 아, 우리 아들 뭐 먹어? <laughs> 야, 얼마나 놀래겠어.
아, 근데 뭐 까만 테이프 붙여놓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
아, 근데 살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사람들이랑 붐비면서 나만의 공간에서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쉴 수가 없잖아.
응. 닭장은 이러면은
근데 이것도 익숙해질 것 같아. 나중에는. 그냥 리듬 맞춰가지고 꼬꼬꼬꼬꼬꼬 이렇게 하면서 좀 <laughs> 괜찮아질 것 같은데 여기는
일단 전기를 못 써, 닭장은.
맞아. 냄새 심해요.
전기가 왜 필요한데?
혼자 망할 거야?
<laughs> 야, 여기까지 가는 마당에 편집해야 되냐?
야, 우리 수장이잖아. 해야지.
어디 갈 거예요?
완전 아이스크림 할인점이에요. 이거 제가 먹을 수 있어요?
정상 운영이잖아. 돈 내고 먹어야지. 제정신이야?
그러면 그럼 여기를 왜 가요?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면.
아이스크림 할인점에? 월세가 오천 원이야.
저는
어. 보증금 없이 월세 오천 원.
닭장은요?
없지, 월세가.
보증금 없이.
야, 닭 한 대 줄 거야, 뭐야. <laughs> 월세를.
아, 그래. 여기는 없고 여기 오천 원 내고 살 수 있어. 왜냐면 전기 막 이렇게 밝으니까 어쨌든. 근데 닭장에 살잖아? 내 그 계절에 따라 내 생활 패턴이 달라져야 돼. 해 일찍 뜨면 나 하루 일찍 시작하고 해 빨리 떨어지면은 나 빨리 자야 돼.
아니, 닭장에 전기가 없다고는 하지만 닭을 키우는 주인이 있을 거 아니야. 끌어다가 쓰면 돼, 전기를.
그럼 돈 내야지, 월세.
아, 낼게. 아이씨.
<laughs> 내가 닭장 주인은 아니야.
그래. 어. 근데 이게 별로야, 난 더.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못 살 것 같아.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잠을 자야 되는데.
아, 근데 그것도 그렇다. 정상 운영이면 저걸 내가 맘대로 할 수가 어- 없는 그건가?
응. 넌 그냥 새들어 사는 사람일 뿐인 거야. 그냥 어딘가를. 어떻게 할 거예요?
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살아요.
어. 나는 그냥 이거 있지.
진짜?
칸막이 세워놓을 것 같아. 한 일 평이라도 칸막이 세워놓고 거기서 앉아서 자는 한이 있더라도 난 아이스크림 할인점.
아, 막 냄새 이런 거 다 떠나가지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엄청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
닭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안 스트레스 받아?
어, 닭은 뭐 나를 의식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소리도 들리고 막 취객이 올 수도 있고.
너 자는데 막 닭이 머리 쪼아.
아, 아니, 이렇게 좀 이렇게 분리돼 있는 거 아니었어?
그럼 우리 한번 닭장으로 해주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래, 알겠어. 닭, 닭장이 더 별로다. 아, 그런 맥락에서 따지면 정상 운영되는 키즈카페?
너무 좋겠는데?
지옥이긴 하다.
그니까.
뭔 소리예요?
뭐라고?
애들이 있잖아요.
그러니까 애, 애들 있으면 너무
너무 좋다고? 아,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아물티비 안공티비.
아, 나 너무 시끄러울 것 같은데 진짜 싫어요. 어.
모형탑 꼭대기는 오히려 너 좋아하겠다.
그러니까 조용하잖아.
혼자만의 시간.
어. 좋은데? 난 여기에 살래.
내려올 때 줄 타고 내려오면 좋지.
어, 그래, 재밌지.
운동도 되고.
어.
아, 근데 줄 타고가 이렇게는 아니겠지? 줄 타고겠지? 내려와야
아, 이거 아니야? 짚라인 같은 거?
어, 나는 너무 꼭대기지.
아, 나는, 어, 나 너무 꼭대기야. 꼭대기에서 살고 싶어, 차라리.
십일 미터 타면 어느 정도야? 꽤 높지 않냐?
근데 그냥 탑 꼭대기인 거지. 내가 계속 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냥 그냥 자면 되잖아.
화장실 갈 때마다 이렇게 줄 타고 내려와야 돼요.
왜?
아니, 난 요강 해놓을 거야.
공중 안 돼?
어?
공중 배뇨 안 돼?
요강 해놓으면 되지.
샤워할 때마다 슉 내려와서 샤워.
샤워 안 할래.
젖은 몸으로도 이렇게 올라가야 돼.
뭐 한 삼 일에 한 번 이렇게 하지 뭐.
저 완전 키즈 카페인데 이거 봐봐요. 완전 다 푹신푹신해서 이렇게 완전 푹신.
너가 누워있을 데가 없지.
그러니까 시끄럽다니까. 밟고 난리가 나요, 거기.
야, 이 누나 여기서 잔다! 야!
아, 밤에는 운영 안 하잖아요.
아, 그러네.
애기들 있는 데니까 온도 딱 좋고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것도 그렇다. 밤에는 또 잘 잘 수 있을 것 같다.
밤엔 난 무서울 것 같아서 더 못 있을 것 같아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 직방 같은 데 들어가서 월세 보잖아요? 아무데도 안 무서워.
맞아요.
음.
진짜 월세가 더 무서워가지고.
키즈 카페에서도 살지 뭐.
키즈카페에서 살까 그러면은? 아, 다 살기 싫은 곳이니까 모형탑?
응, 응, 응.
정상 운영되는 비행기 대 정상 운영되는 시내버스. 어디서 더 살기 싫냐? 비행기지. 죽을 수도 있잖아.
왜?
저 완전 버스.
야, 버스는 나도.
더 살기 싫다고?
개멀미나.
그리고 운전이 좀 더 스무스한 건 비행기야.
아, 근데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나는? 떴다 내렸다 하는 거면은 조금 덜 할 수도 있겠다.
근데 여기에서 저는 어디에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?
퍼스트 클래스는 아니겠지?
둘 다 그냥 좌석이겠지.
그러면 배분이.
음,
근데 비행기
그래?
그러면 좀
좌석도 만만치 않게 좀 쑤시지 않나?
난 일단 덜컹임 쪽에서 무조건 비행기가 더 낫다고 봐. 그리고 어디 내릴 때마다 삐 이러는데 <laughs> 버스에서 어떻게 살아?
음.
비행기 인터넷 사용할 수 있나?
인터넷 사용할 수 있는 그것도 있어요.
근데 정상 운영이니까 막 엄청 잘 되진 않겠다.
그리고 돈 내야 될걸? 돈 내야지.
그럼 월세 좀 비싸네.
버스가 더 싫다? 어, 의외네. 버스? 버스로 갑니다. 정상 운영되는 지하철 대 아파트 지하 전기실.
아, 근데 콘센트가 없잖아, 지하철 안에는.
아, 그러네. 콘센트가 없네.
어, 충전을 못해 일단.
아, 근데 있을걸? 기관실에는 있지 않아?
거기에까지 살 수 있다고?
아니, 내가 살면은 그거까지는 양해를 해주지 않을까? 아, 저 여기 사는 사람인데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콘센트는 해줄게요. 이렇게 하지 않을까?
야, 그런 느낌이면 우리 비행기에서도 사는 사람이 내려면 퍼스트 클래스 주고 했겠지.
아니, 그렇다고 내가 기관석에서 사는 건 아니니까. 그 전기를 쓸 수는 있겠지.
아, 충, 어, 전기만 좀 쓸게요, 이렇게?
빌려서.
그럼 나쁘지 않은데? 지하철 저 사는 사람인데 하면서 저기 짐칸에서 누우면 되잖아.
정상 운영이 되고 있어. 취객으로 볼 거 아니야, 다들.
일 호선이면 상관없지, 이 녀석아. 일 호선은 공연장인데.
<laughs> 그럼 이제 치우려고 오실 때마다 아, 저예요, 아저씨. 이렇게 <laughs> 해가지고 아, 저예요.
집 주소 적을 때도 무슨 넘버 이렇게 적고 사 다시 이 칸 이렇게 해주면 이제 택배 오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.
이건 어떤 장점에 있어서 들어간 거지?
지하 전기실?
벽 없는 원룸 느낌 아니야? 벽 없고 바닥 없는 원룸? 저기 뭐 깔고 이러면 괜찮을 것 같긴 해.
음,
나 짐이 없다면 근데 나는 어디서든 살 수 있을 것 같긴 해.
나도. 난 잠만 잘 자면 된다 주의여가지고 정상 운영되는 지하철이면은 아, 막 시끄러워서 싫을 것 같은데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아까 그 밤에는 조- 종료된다 했잖아. 너무 좋은데? 난 밤에는 바닥에서 잘 것 같아.
근데 뭐 내가 사는 거니까 매트리스 정도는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그 기관지 똑똑똑 해서 <laughs> 어, 아저씨 저 이제 가져갈게요 매트리스. <laughs> 이렇게 해서 깔고 자면 되잖아. 에어 매트리스.
근데 그렇게 따지면 아파트 지하 전기실은 맘대로 인테리어 해도 되는
어.
그러네.
거잖아. 너무 아늑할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누가 오지도 않고.
어, 매트리스 깔고 막 카펫 깔고 막.
감전돼.
아, 근데 난 무서워.
아이씨.
지하 전기실 쥐 나올까 봐. 아, 나 쥐 진짜 싫어해.
쥐도 깔아.
아, 진짜 싫어.
그럼 지하철 바퀴벌레도 가끔 있던데?
아, 상관없어.
그 쥐덫 진짜 제가 가지고 지금 잡히면 제가 그거 접어서 버려야 돼요.
바퀴벌레는. 아씨. 아!
카레랑 같이 살잖아 어차피.
아, 칼을 못 잡을걸? 칼을
하고 도망가. 그러면은 전기실 해 선택. 야, 저거 왜 자꾸 올라오냐? 곤지야.
난 별로
하품을 하면서.
난 별로 폐병원이 그렇게 안 좋은 곳은 아니라고 생각해. 왜냐면 공간이 일단 넓고 창이 있고 그리고 모든 층을 내가 다 쓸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어가지고.
나는 폐병원은 괜찮은데 곤지암이라서 무서워. 야 봐봐, 모형탑 꼭대기야. 근데 저게 어디 있는지는 얘기를 안 했잖아. 저게 진짜 위치지리적으로 좋은 데 있을 수도 있잖아.
강남? <laughs> 어디서 살기 싫어요?
모형탑이요. 전 폐병원에 뭔가 화장실이랑 샤워하는 거랑 뭐 이것저것 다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
그건 또 그래.
그걸 너가 쓸 수 있냐 없냐가 문제지. 폐병원이야.
어떻게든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
폐병원이면 전기도 물도 안 들어오지.
근데 나는 여기 살잖아. 일 년간이잖아. 한 달 동안 인테리어 할 것 같아. 한 달 내내.
그러니까 어떻게든 살만하게 될 것 같은데.
어. 그래서 나머지 십일 개월을 되게 행복하게 살 것 같아. 폐병원. 그래서 난 좋아 오히려 폐병원.
어, 근데 여기 막 노숙자들이 엄청 들어올 것 같아.
안 되지. 나 도어락 다 달아야지 이제.
야 너무.
<laughs> 야, 시-, 세콤, 세콤 불러가지고, 야, 다 해가지고 경비도 하고, 어?
나는 일 년이잖아. 그럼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잖아.
어.
그러면 내가 십일 미터 모형탑 꼭대기 위에 있으면 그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의 경치를 담을 수 있잖아.
어.
그래서 나는 그 콘텐츠로 뽑을 수도 있으니까 뭘 도착을 하냐?
야, 근데 그렇게 생각하잖아? 폐병원을 리모델링해. 그래서 여기에 뭔가 이렇게 카페, 남양주 카페처럼 뭔가를 해. 그래서 사람 해가지고 돈 벌 수도 있잖아, 일 년 동안.
곤지암이라 안 온다니까네. 땡.
정상 운영되는 시내버스. 야, 근데 누가 좀 이거 같이 읽어주면 안 되냐? 야, 내가 읽을 때까지 <laughs> 공주님들도 아니고 기다리고 있는 게, 씨.
어, 어차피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, 이렇게?
그러니까.
아, 그런가? 정상 운영되는 시내버스 브이에스 자, 닭장.
닭장.
음.
닭장. 다혜는 이미 닭장 좋은 거 아니야?
어.
닭장 좋아, 좋아한다 주의잖아.
난 자, 잘 때 편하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서 닭장이 나은 것 같아.
근데 나는
이 등백일 것 같아, 시내버스.
나도 이 둘 중엔 닭장이 난 것 같아. 왜냐면 고정돼 있잖아.
그지?
일단 내 주거지가.
그러니까. 어.
나 오늘 집 가야지 했는데 <laughs> 내 집이. 내가
<laughs> 내가 사는 열차만 타야 되는 거였어?
아 지하철이니까 그 육량 열차 중에 뭐 한 칸만 주고 이럴 수도 있잖아.
그 아, 그런 거야? 아. 어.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?
닭장이 더 싫어?
네.
냄새나서?
그냥 여기가 더 쾌적한 것 같고 그냥 밤에 어차피 엄, 끝나니까 혼자 그냥 자면 될 것 같아요.
잠을 어떻게 자요?
이렇게. 아니면 저 바닥에서 자도 되고.
야, 거울도 있네 집에.
아, 근데 나는 시내버스의 진짜 최대 단점을 발견했어.
시내버스는.
첫차 시간 있잖아. 나 네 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야. 안 그래? 나 네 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야.
닭도 비슷한 시간에 울어.
맞아요.
아니, 울더라도 나 그냥 기계 말고 되는데 얘는 움직이기 시작하잖아.
해도 뜨고.
나 자고 있는데 웅 뭐 넘어질 수도 있고 하니까 강제로 일단 깨어나긴 해야 되는 거잖아. 난 이거 무시를 할 수 있지만.
여기 비눈 오면은 엄청 질퍽질퍽해요. 자야 되는데.
이거 다 해주지 않을까, 주인이?
아, 눈비를 막아줄 수 있다는 점에서 좀 벌레의 습격도 좀 더 세긴 하겠다.
실내라서.
야, 너 싫어하는 쥐도 올 수도 있네.
아, 그럼 나는
모기도 있고.
막 두더지 올라와.
시내버스다. 아, 나 시내버스 할래. 그럼 닭장이 더 싫어요, 전.
닭장 압승 아니야? 지하 전기실은 좀 더 나를 막아줄 수 있는 포근한 곳이고 벌레들의 습격도 한정적이야.
맞아.
그 나는 약간 자꾸 쥐가 생각나가지고.
닭장에도 쥐 들어오지.
닭이 있으니까 쥐 안 오지 않을까?
뱀도 들어올 수 있어, 닭장은.
맞아.
아, 무서워. 그럼 어떡해?
그 흙을 통해 들어올 수 있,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, 나는.
그럼 둘 중에 어디에 살기 더 싫어요?
난 닭장이 더 싫어. 너무 야외야.
부정승이야 또. 아이씨. 결승전이 십일 미터 모형탑 꼭대기랑 닭장이야. 닭장이지.
살기 싫은데?
<laughs> 어, 아닌가?
그치, 아무래도.
오줌 쌀 때마다 내려오는 게 좀 힘들려나? 요강 있으면 되니까. 근데 생각해보니까 모형탑 꼭대기에 누가 들어오겠냐고 솔직히.
그지. 올라오면 진짜 무섭겠다.
내가 이거 줄 이렇게 올려서 없애면 되잖아.
아, 그러네.
올라올 수 없게. 이제 만약에 남자친구랑 놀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남자친구가 싸웠어. 그럼 내려보낸 다음에 줄을 이렇게 걷어. 그래서 못 들어오게.
근데 난 솔직히 닭장에 살 것 같긴 해.
그래?
음, 왜냐면은 뭘 할 때마다 내려와야 된다는 게 뭐 하나 두고 내려갔다 오면은 계속 줄 서야 되는 거잖아.
응.
올라가는 건 따로 있는 거 아니에요? 계단?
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닭장이라는 공간만 주어진 거고 일 년 동안 내가 돈을 뭐 투자해가지고 그 공간에 다 이렇게 인테리어 해도 되는 거잖아.
아, 그래?
마치 월세방에 살면서 그 집을 인테리어 하는 것처럼 바닥재랑 뭐 이런 거 다 좀 깔아가지고 그냥 그 땅을 활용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응. 근데 닭장이니까 그 주인이 원래 본래 쓰던 닭장의 용도로는 쓸 수 있게 해줘야 되나 보다.
전 닭장.
닭장에서 살기 싫다? 나도 닭장에서 살기 싫어. 목욕탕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. 자, 그럼 닭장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최종적으로
일 등 뭐가 많은지 보자. 최종적으로 닭장이 지금 일 등이 되었습니다.
아, 곤지암 폐병원이 압도적이네.
야, 근데 닭장 꽤 높다.
헐. 지하 전기실이 이 위예요.
야, 봐.
반지하 삼 위.
닭장 삼 등이야.
그러니까.
반지하를 왜?
진짜.
곤지암 폐병원이 많네. 네, 여기까지 저희가 <laughs> 살고 싶지 않은 곳 월드컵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다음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.
모든 십구 금 영상 대 모자?
모자.
갑자기 <laughs> 아니야, 이러고.
이게 무슨 말이야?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. 두둔하기. 어, 쉣!
어.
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돼, 근데?
아, 나.
나는 특정 아이템 없이 살기를 했는데 부산 안 가기로 해서 미안한데 나 못 가거든? 너 먼저 갈 수 있어?
특별할 거 없던 오늘 난 하루 끝에 머물러 나를 반겨주는 침대에 누워 은하수 속으로 들어가. Sharp the winter, our world is upside down. The building.